과연 이게 무슨 준등기일까요? 레귤레이트 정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조심히 포장 뜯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벌써부터 정성이 가득하신데. 근데 제가 조심히는 못 뜯어요. 제가 좀 과감? 격렬? 좀 제가 막 뜯어가지고, 왜냐면 저는 포카 보면 흥분한 사람이, 아, 이렇게. 와, 너무 예쁘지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하자가 있다 있나 없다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하자에 딱히 그렇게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라 정우 여기다 넣어주려고 했어요. 이게 또 하나의 정우 포카가 들어왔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안녕. 오늘은 준등기랑 콜북이라서 까볼 겁니다. 둘 다 준등기 까볼게요. 이게 헤어밴드 정우일 것 같은데? 그냥 맞네. 아, 이렇게 스크래치가 이렇게 나가지고 좀 심하긴 했어요. 그냥 찢김 같은 건 안 보이고. 근데 예쁘죠? 이번엔 제가 진짜 기대하는 거. 콜북. 이게 시킨 지 진짜 몇 달 만에, 원래 이런 게 느리잖아요, 배송이. 근데 맞아, 이것까지 보내주셨어. 귀엽죠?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진짜 기다렸어요, 이거. 또 아직 좀 차가운데, 아직 좀 많이 차가운 것 같다? 아닌가? 차갑지? 예쁘지? 아직 좀 덜 그렇긴 했네요. 덜 무서운데 살짝? 좀 무서우니까 좀 둘까요? 따뜻한 곳에.
Few moments later.
드디어 콜북을 녹였습니다, 여러분. 녹였어.
역시 전기장판의 힘이란.
전기장판 위에 올려놨거든요. <laughs> 이제 한번 이거 다 꺼내볼게요.
이제 한번 제가 껴볼게요. 이 포카리스트가 있는데 정호 포카리스트를 검색해서 이 메이플 순서대로 먼저 도영이부터 시작해볼게요. 너무 좀 무섭네. 아직 제가 속지를 주문 안 해서 일단 체리반부터. 아 무서워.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좀 무섭게. 그래도 좀 녹였거든요. 안돼. 그럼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보를 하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어서 그냥 제가 예쁜 포카들만 사거든요. 그냥 좀 매입 예정인 포카들 빼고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영이 포카 여기서 끝나고 여긴 정호 포카 넣어줄 겁니다. 이거 낄 때는?
낄 때는 이렇게 꺼내시면은
저의 이사 완료.